네, 안녕하세요. 저는 덕영고등학교에서 웹 프로그래밍 실무 교과를 담당하고 있고 웹 정보보안 관련 동아리와 관련 방과후를 네, 담당하고 있는 교사 임경현입니다. 정보보안 학과를 기획하던 덕영고에게 작년에 사업은 많은 도움이 되었고요. 네, 작년에 사업을 기반으로 정보보안 학과 재구조화를 추진하게 되어서 네, 올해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학생들이 사이버가디언 사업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네, 학생들의 신뢰도가 높고 네, 열의가 있어서 다소 난이도가 있는 방과후와 행사임에도 학생들이 방과후에 임하는 자세나 태도가 매우 뛰어나서 네, 실무 담당자인 저에게도 매우 만족스러운 사업입니다. 정보보안은 매우 전문적인 영역이라고 생각하는데 실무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교사들이 연수를 받고 학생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덕영고등학교 정보보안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는 일 학년 구 반 박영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열리는 사이버가디언즈 경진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장래희망은 지금 정보보안 전문가로 결정을 했고요. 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우연히 backdoor라는 해킹 기법을 실습하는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그 영상을 직접 따라 해보면서 흥미가 생겨서 정보보안 전문가라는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씨엠디아이라는 공격 기법을 배웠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이 씨엠디아이라는 게 되게 사소한 코드 오류 하나 때문에 발생한 취약점인데 그 취약점이 되게 큰 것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조그마한 것부터 잘못됐다는 거를 가장 잘 느끼게 되어서 기억에 잘 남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덕영고등학교 메이크 동아리 이 학년 십 반 소프트웨어과에 재학 중인 정경호입니다. 제 장래희망은 모의해킹 전문가입니다. 제가 작년에 씨티에프에 참가하였을 때 취약점은 사소한 것에서 발생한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고객 기업의 해킹 시나리오를 만들어 해킹 피해를 예방하고 고객사의 고객 정보를 보호하여 정보 보호 분야에 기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현업에 종사하시는 강사님이 직접 오셔서 가르쳐 주시는 만큼 현업의 상황, 실무 등을 간접 경험하는 시간이 되어 수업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은 공방전 스타일로 진행한 수업으로 실시간으로 강사님께서 저희들이 우회한 코드를 방어하시면서 진행했던 수업이 기억에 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덕영고등학교 소프트웨어과에 재학 중이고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사이버가디언즈 활동을 하고 있는 삼 학년 김재훈입니다. 교육 프로그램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았습니다. 특히 공격 기법을 배웠을 때 배운 공격 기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도 고민을 하는 과정에서 제가 배운 공격 기법들을 되돌리면서 큰 성장을 할 수 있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은 수업은 웹해킹 수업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백엔드 개발자다 보니 데이터를 조회하고 전송하는 웹서버를 많이 개발하게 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취약점을 알게 되어 그 취약점에 대해 대응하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